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해피바이러스 정과 함께하는 치매 예방 교육 및 손 유희 율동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공을 이용한 공 체조를 해보겠습니다. 공 체조의 효과는 공을 잡고 누르고 주무르는 동작은 뇌를 깨우고 뇌 활성화에 도움이 되며 팔의 근력과 유연성을 향상시키고 어깨 근력 강화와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공 체조로 홍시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전주 간주 중에는 오른손 왼손으로 공을 반복적으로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홍시 노래에 맞추어서 공 체조를 해보겠습니다.
생각이 난다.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자장가 대신 젖가슴을 내주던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눈이 오면 눈 맞을세라, 비가 오면 비 젖을세라, 험한 세상 넘어질세라, 사랑 때문에 울먹일세라. 그리워진다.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눈에 넣어도 아프지도 않겠다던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생각이 난다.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회초리 치고 돌앉아 우시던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바람 불면 감기 들세라. 안 먹어서 약해질세라. 힘든 세상 뒤처질세라. 사랑 때문에 아파할세라. 그리워진다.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생각만 해도 눈물이 핑 도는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생각만 해도 가슴이 찡하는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우리 엄마가 보고파진다.
즐거우셨어요? 항상 여러분 건강에 도움이 되는 해피바이러스 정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